41페이지입니다. 41페이지 1번부터 봅시다. 이제 조금 문제다운 문제가 좀 나오기는 했네요. n은 1하고 10하고 있는 사이에 있는 숫자래. 근데 로그 n과 그 다음에 로그 n의 세제곱 있는 친구의 합이 정수래요. 이거 두 개의 합이 정수래. 그렇게 있을 때 양수 n은 얼마야? 이걸 물어보네. 양수. 그러면 한번 봅시다. 요거 두 개의 합이 정수라고 하니까 일단 요거 두 개의 합은 구해줘야 되겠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합이 정수라고 하니까 이거 보니까 로그 n은 더 이상 계산할 게 없는데 요 친구는 여기 n의 세제곱이니까 요 3이 앞으로 튀어나올 수 있겠지? 그러면 요거 두 개의 합은 3 로그 n에 요렇게 구할 수 있겠다 이 말인 거죠. 그럼 봐봐봐. 똑같은 친구, 이걸 로그 n을 x라고 보면 x 더하기 3x가 얼마야? 이걸 물어보는 거지. 우리 밑이 똑같은 로그끼리 덧셈 이걸 하는 게 아니에요. 알겠죠? 아예 모양 자체가 똑같은 친구들을 더하는 거니까 얘는 4 로그 n이 되겠다 이 말인 거죠. 요까지 이해하겠어? 이 4 로그 n이 정수란 말이야. 그러면 4 로그 n이 1, 2, 3, 4 아니면 0, 마이너스 1 이런 친구일 건데 요 4 로그 n이라는 친구가 어디 안에 들어가 있는지 알아야, 요 친구의 범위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알아야 우리 요 4 로그 n의 정수를 특정해 줄 수 있을 거란 말이야. 오케이? 그럼 여기 봐봐봐. 로그 n이라는 친구의 범위가 어디 있는지를 알아낼 수 있는 힌트가 여기 있어요. 오케이? 여기가 지금 1하고 10하고의 사이니까 저 n에다가 로그만 붙여주신다면 로그, 로그, 로그 이렇게 붙여주시면 여기에 있는 요게 n 1 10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 로그 10의 1이 얼마야? 0이고 그 다음에 로그 n 로그 10의 10이 얼마야? 1이니까 아, 로그 n은 0하고 1 사이에 있는 숫자가 될 거란 말인 거예요. 여기까지 되겠나? 그러면 4 로그 n은 얼마냐면 여기에다가 4를 갖다가 곱해주라고 하는 거니까 4 로그 n이라는 친구는 우리 0하고 4 사이에 있는 숫자가 되겠네. 여기까지 되겠나? 근데 이게 정수래. 그럼 0하고 4 사이에 있는 숫자가 뭐 있어?
1, 2, 3.
1. 맞나? 1, 2, 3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여기까지 되겠죠? 응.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n 값 찾아주면 되겠다.
쌤 빨리 해요. 강의 죽어나가는.
오케이. 여기에 있는 게 이렇게 되면 되겠다. 그러면 로그 n, 4 로그 n이라는 게 1인 거랑 4 로그 n이라는 게 2인 거랑 4 로그 n이라는 게 3인 거랑 이렇게 세 개만 구해주시면 되겠다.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 있는 것부터 먼저 구하면 n은 요 친구, 요거 뭐냐, 4 이렇게 4분의 1 이렇게 보내고 나서 밑에 있는 요 10을 갖다가 요렇게 하는 10의 4분의 1승 요렇게 바꿀 수 있겠다. 한 번 더. 여기에 있는 요 n은 우리 요거 4 여기 나누고 2분의 1 되지. 2분의 1 된 거에서 밑을 요렇게 하는 10의 2분의 1승 이렇게 될 수 있겠다. 오케이? 얘도 4분의 3이니까 n은 10의 4분의 3 이렇게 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풀어주시면 되겠다. 다음 이제 2번 한번 봅시다. 2번 보시면 답은 요거 3개입니다. 알겠죠? 요렇게 3개고 다 요거 보시면 로그 n의 정수 부분이 1이래. 정수 부분이 1. 그러면 이거는 로그 n이 1. 얼마 얼마라는 소리겠죠? 오케이? 정수 부분이 1이니까. 그리고 로그 n의 제곱과 로그 루트 n의 차이가 정수래요. 그럼 여기서 이거를 빼주라는 소리겠죠? 오케이? 그렇게 했을 때 정수가 된다라는 거잖아. 그렇게 본다면 양수 n의 값을 구하래요. 그러면 여기서 이거를 갖다가 빼줄 건데 얘는 요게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가면 2 로그 n이 될 거고, 그렇죠? 얘는 요게 루트는 2분의 1이라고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 요 친구가 이렇게 튀어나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에 로그 n 이렇게 할 수 있겠네. 그러면 요 친구 계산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2분의 3에 로그 n 이렇게 되겠네. 요게 정수다 이 말인 거죠. 이게 정수래. 그러면 똑같이 이 친구가 어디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지를 알아야 우리 저기 뭐냐 요 친구의 정수가 뭔지 특정을 해줄 수 있을 거란 말인 거예요. 여기까지 되겠나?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로그 n이 지금 1. 얼마 얼마래. 그러면 로그 n이라는 건 지금 1하고 2하고 사이에 있는 숫자잖아요. 오케이? 여기에서 봐봐. 1. 얼마 얼마라고 했으니까 1.00도 되지. 그렇지? 근데 2.00은 안 되지. 앞에가 1이어야 되니까. 그래서 1보다는 크거나 같고 여기는 같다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내가 지금 뭐를 곱해줘야 되냐면 2분의 3을 갖다가 각각 곱해줘야 된다. 그러면 2분의 3 로그 n이라는 친구는 요 앞에 2분의 3을 곱하니까 2분의 3이 돼야 되고 여기에 2분의 3 곱하면 3 이렇게 되겠네. 요 사이에 있는데 정수래. 이거는 1.5고 얘는 3이잖아. 이 사이에 있는 정수 뭐 있어?
2 하나밖에 없지? 그래서 요 2 로그 4 n은 얘는 2가 되어야 한다 이 말인 거죠. 여기까지 되겠어? 그러면 요거 계산해 줍시다. 여기다가 계산하자. 요거 계산하면 2분의 3 로그 n이라는 게 2래요. 그러면 여기에 곱하기 3분의 2 하면은 로그 n만 남겠지? 로그 n은 3분의 2 곱하니까 3분의 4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n만 남겨야 되니까 n은 요 10이 이렇게 넘어갈 거란 말인 거죠. 10의 3분의 4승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다. 할 수 있겠죠? 오케이? 요거 가지고 103번 아니 3-1번 한번 풀어봅시다. 고!